아니, 몇 개 더 담아야 돼?
안녕하세요. 청일 방송국에서 왔습니다.
네, 환영합니다.
오늘 저기 특별한 뭐 행사가 있다고 왔거든요.
네.
오늘 어떤 행사가 있습니까?
아, 우리는 해년 여기 보름 행사가 매년 있어요. 그래서 오늘도 그 행사를 위해서 다 모였습니다.
예.
네.
그러면 새해 덕담 한마디 해주실래요?
덕담, 우리 초현 부녀회가 더 발전해야 되는데 부녀회장 지금 없어요. <laughs> 없어가지고 그냥 없는 채로 그냥 지금 하고 있어요. 앞으로 부녀회장 생기고 또 초현이가 더 발전하기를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잘하네. 인터뷰.
다시 또 다시.
됐습니다.